나와서 분당갑 같은 데는 너무 쉬운 지역이기 때문에 한동훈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. 어, 저는 그렇게 보는 거고요. 에, 그래서 그 폭폭한 마음으로 어, 제가 오늘 뭐 알아주거나 말거나예요. 사실 저도 이제 아이고 이게 뭐 이제 저 같은 경우 지쳤어요. 지쳤어. 어, 정치에 대해서 지치고 우리 한동훈 계의 메인 프레임에도 실망을 저는 많이 했습니다. 아, 이번에 당대표를 나갔어야 맞는 거고요. 그리고 경기 어, 조경태 의원님이 이제 한동훈 대표가 안 나가기 때문에 출마를 했는데 적극적으로 돕지 않은 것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요. 아, 여러 가지로 저는 이해가 안 가는 우리 한동훈 계의 상황인식 능력, 어, 그리고 도전, 어, 이런 부분에 있어서.